요한복음 14장 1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가서 있을 곳을 예비해 놓고 너희를 데리러 다시 오마. 예수님 재림 관계는 신약 성경만 해도 300곳이 넘게 예언하셨어요. 우리는 지금 재림하시는 예수, 심판하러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지 구세주를 기다리는 게 아니요. 거룩한 밤 고요한 밤이 아니고 주 예수의 강림에 불온하니 저 천당복 얻을 자 회개하라고. 재림 오시는 예수님을 맞을 수 있는 믿음, 언제 다시 올지는 모르지만은 기다리는 마음, 간절한 마음, 사모하는 마음, 이런 마음이 없이 교회 댕기는 거는 교인이야. 성도가 못돼. 오늘 귀를 열고 뇌를 열고 가슴을 열어서 하나님 말씀을 영혼으로 받을 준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